시월 이십육일
시월 이십육일 시월 이십육일 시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오후 두 시
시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
광화문 광장에서
광화문 광장에서
광화문 광장 잔디마당에서 독도 플래시몹
독도 플래시몹
독도 플래시몹 공식 일정을
진행합니다.
진행합니다. 진행합니다.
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광화문광장 잔디마당에서 독도 플래시몹 공식 일정을 진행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시월 이십육일 그 제백십구 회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광화문 광장에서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을 할 생각입니다. 어, 오후 두 시 광장에서, 광화문 광장에서 모여서 우리 다 같이 독도는 우리 땅을 크게 외치는 그런 멋진, 어, 시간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그날 꼭 참석해서, 어, 광화문 광장에서 독도는 우리 땅을 여러분과 함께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.
현장에서 뵙겠습니다.